우리가 뭐 크리스마스에 한두 번 게임해요? 우리 매년 그랬잖아. 나는 익숙해서. 근데 왜 눈물이 나냐?
이번 주 일요일에 소개팅 나가는데 소개팅 팁 주실 수 있으신가요?
22만 원이면 지금 둘 중 하나야. 첫 번째, 여자가 미친 개 이쁘다. 두 번째, 나는 이번이 마지막 소개팅이다. 이번 소개팅이 아니면 나는 일평생 마법사로 살다가 불마법을 쓰다 죽을 것이다. 이 둘 중에 하나거든요? 상대방 여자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. 또는 상대방 여성이 뭘 좋아하는지 난 도무지 모르겠는데 일단 센스는 있어 보이고 싶다. 그럴 때 달콤한 걸 먹이세요. 설탕이 답입니다.
보통 아니야. 들어봐, 들어봐, 들어봐. 뭘 물음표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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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말 좀 들어보세요, 여러분. 여자들은 보통 달달한 걸 좋아하거든요? 대놓고 달달한 걸 좋아한다고 말을 하지 않아. 소개팅 날짜를 잡으면 카페에서 만날 거 아니야. 그러면 카페에서 음료수를 사주겠지. 음료수를 사줄 때 달콤한 걸 사주라는 거죠. 또는 달콤한 케이크를 같이 시키거나. 그러면은 이제 내 얼굴을 보고 실망했던 상대 여성분의 기분도 달콤한 걸 먹으면서 달달해지는 거죠. 그럼 이제 우리 분위기도 같이 달달해지면서 아이고, 이렇게 센스 있을 수가. 어머, 남자들은 달달한 거 안 좋아한다던데 막 이러면서
음료수는 단 편에 속하지도 못합니다. 제 입술 드시겠습니까?
저런 식으로 하면 22만 원 버리는 거야.
삐. 실수하셨습니다.
네, 저게 실수예요. 자, 저런 실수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모태솔로로 47년을 사는 방법이에요. 저건 안 돼요.
매너 makes man. 매너가 남자를 만든다. 유명한 대사죠. 여러분들이 소개팅을 할 때 가장 먼저 몸에 장착해야 할 것은 바로, 바로, 바로 매너입니다. 물론 나쁜 남자 전략으로 무심하고 시크하게 다가갈 수도 있죠. 그렇지만 여러분은 그러면 안 돼요. 그건 어디까지나 저처럼 꿀리지 않는 경우에만. 매너를 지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머니 아니겠습니까? 소개팅에서의 첫 계산은 여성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한 남자의 매너입니다. 아니라고요? 이제 그런 시대는 갔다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아직까지 멀었다는 겁니다. 여성이 당신을 마음에 들어 했다면 지갑을 꺼내는 시늉이라도 했겠죠. 하지만 그런 적 있나요? 그런 적 있냐고요? 제가 여러분 곁에 있어서 정말 다행이네요. 몇 푼 아끼지 말고 화끈하고 멋있게 카드를 긁으세요. 여성분이 여러분을 처음 본 순간 이런 표정을 짓다가도 여러분이 매너 있는 모습을 조금씩 보여준다면 이런 표정으로 변할 수 있는 매너 있는 남자가 돼야겠죠. 여성을 배려하는 매너 잊지 마세요.